안녕하세요. 까칠한 담임쌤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채점 데이터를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촬영은 하고 있고 또 그때마다 말씀드리지만 평가원 모의고사 데이터 분석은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 드리면 많은 분들이 선생님, 평가원 성적 가지고 수시 지원 대-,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반문하실 텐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평가원 성적표를 가지고 수시 지원 전략을 짜신다면 여러분 백 퍼센트 손해보시는 후회하는 결과만 남게 될 겁니다. 평가원 성적 데이터에 여러 가지 변수를 적용하시고 지원 전략을 짜셔야지 후회가 없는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요령을 제가 평가원 데이터 분석과 수시 지원 전략에 대해서 삼 부자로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채점 데이터 분석 동영상 보고 꼭 보시고 힘드시더라도 같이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 분석 데이터는 왜 찍느냐? 크게 두 가지 목표가 있어서 찍습니다. 첫 번째는 실제 수능을 보고 평가원에서 공식 데이터를 발표했을 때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법을 미리 맛보기로 보고 살짝 연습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어 수학만 분석을 할 겁니다. 탐구는 여러분이 적용을 하셔서 하시면 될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목표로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수험생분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려고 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물론 평가원 발표 내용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극단적인 킬러 문제 출제는 자제하겠다. 또는 과목 간 유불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문제 난이도를 조정하겠다. 이런 발표를 들으시고 어 그래? 그럼 나는 무슨 과목 무슨 과목에서 몇 등급 맞아서 최저만 찍으면 학생부 종합으로 무난하게 합격할 거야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다가 실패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동영상을 제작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본격적인 데이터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에게 평가 배경에 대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살펴봐야 될 건데, 일단 아까 간단하게 언급했죠. 평가원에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선택 과목의 유불리를 최소화하고, 이게 통합으로 출제되면서 항상 문제가 됐던 거죠. 그리고 이비에스의 연계 체감도를 향상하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수치는 아직 뭐 발표가 애매하시긴 하시겠지만 그래도 그분들의 대략적인 말씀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연계를 하게끔 출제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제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평가원 직원분들 또는 평가원 정책을 결정하신 분들을 욕하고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볼 때 그분들은 대단히 안타까운 위치에 계신다고 봅니다. 물론 출제하시는 분들이 전체 다 공무원이다, 이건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책을 결정하신 분들은 공무원분들인데 그분들은 사실 가슴속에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데 그걸 얘기하고 못하시고 계신 겁니다. 그게 뭐냐? 제가 여기 써놨죠. 수능 문제 난이도는 절대로 조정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선택 과목의 유불리를 최소화한다. 그럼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생명이나 물리시험 문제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생수를 압도적으로 생명이 많죠. 근데 그거에 유불리를 최소화한다? 그러면 출제자 분 자체가 생명하고 물리에 대해서 통달한 지식을 가지고 동시에 출제를 하셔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생명과 물리를 공부하는 모든 학생들의 지적 수준을 다 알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어떠세요? 그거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즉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문제를 동그라미, 검은색 동그라미를 어떻게 분포를 시킬 거냐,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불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싶으신데 그렇게 되면 공무원분들은 워낙 비판을 많이 받으시니까 발표는 그렇게 하시는 것뿐이지 사실상 난이도 조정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 말 믿으세요. 쉽게 출제된다, 평이하게 출제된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럼 난이도는 그러면 어떻게 결정되느냐? 이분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이분들 수준에 따라서 또 그날 컨디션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 아무리 평가위원, 출제위원이 쉽다 어렵다 해도 쉬운 문제도 학생들은 어렵다고 느낄 수 있고 어렵다고 발표돼도 학생들은 쉽다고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환상 갖지 마시고 강조드립니다. 애시당초 수능 문제는 지랄같이 어렵게 출제된다라고 생각하고 방심하지 마시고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수험생들한테 가장 필요한 자세입니다. 특히 고삼 학생들은 재수생분들 때문에 위축이 많이 될 건데 재수생분들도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해서 성적을 내는 학생은 따로 있습니다. 이건 제가 따로 동영상 제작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으면 저한테 욕할 사람이 정말 태반인데 그래도 말씀드릴 겁니다. 반수나 재수를 하는 학생들 중에서 진짜 무서운 학생들은 나와 노는 물이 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일반대 공과대 또 일반대 문과대를 하는데 극상위권 학생들을 생각해서 난 수능 위층에서 공부 안 한다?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노는 물이 다를 겁니다. 진짜 제가 강남대성에서 또 최상위권 학에서 경험해보니 일정 수준 이하의 대학은 그 학생들은 눈도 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시고 아니란 생각하지 말고 어렵게 출제된다고 생각하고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배경을 보도록 할게요.
응시 인원이 계속해서 변동사항이 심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인구가 감소하니까 전체 응시생 수는 줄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나중에 평가원 공식 발표 데이터를 보면 퍼센테이지가 나오는데 그 퍼센테이지도 조금 다르게 생각하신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쨌든 그건 나중에 우리 수능 때 나오면 또 분석을 할 거고, 일단 신문상의 기사를 보니까 재학생 응시 인원이 사십만 명이 깨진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수생의 비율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억하셔야 되죠. 근데 아까도 얘기 드렸습니다. 이 재수생은 무조건 다 무수해야 되느냐. 그런 학생은 극히 일부입니다. 그리고 통합으로 되면서 뭐 여러분 이과의 문과 침공 이야기 진짜 많이 들으셨죠? 결과적으로 과탐이 유리하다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니까 이번 유월 달에도 과탐 응시 인원이 처음으로 추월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단히 좀 상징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세 번째, 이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라서 제가 캡처해 놨는데, 서울대 신입생 중에 휴학하는 학생 수가 지금처럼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유는 잘 알고 계시죠? 여기 있는 학생들은 어쨌든 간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일 텐데 일반과를 응, 어, 응시해서 합격해서 보니까 어, 나도 근데 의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자퇴나 휴학을 하고 재수학을 해서 공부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뻔하죠. 강남대에서나 시대인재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과 학생들의 상당수가 의학 계열을 많이 노리고 있다. 이것도 눈여겨볼 만한 상황이 될 겁니다. 어쨌든 이것도 우리가 응시 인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고려할 내용은 이겁니다. 사실은 이제 이거는 이번 동영상과 관련된 내용인데 또 강조드립니다만 평가원 성적은 수능 성적이 아닙니다. 잘 본 학생은 빨리 잊어버리시고 못 본 학생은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를 새로운 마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잘 활용해야지 수시 지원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근데 성적표에 나와 있는 데이터만 갖고 하면 손해 엄청 봅니다. 제가 아예 지금 보는 것처럼 삼 부작 동영상을 찍어놨으니까 꼭 봐주시면 되고, 또 이거를 하면서 중요한 내용이 예전 데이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대학 어디 가는 포털 사이트가 있겠죠. 대학 어디 가라는 사이트에서 전년도 합격생 자료라든가 또는 여러분이 지원하고 싶은 대학교의 입학처에 가면 전년도 그리고 예전 입결 자료가 엑셀이나 피디에프 파일로 업데이트 되어 있을 겁니다. 그걸 다운받아서 공부를 하실 건데 예전에 그 데이터를 활용할 때 이것들을 어떻게 같이 활용해야 되는지도 고려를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국어하고 수학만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모의고사 성적은 뭐 의미가 별로 없으니까 예전 거는. 그래서 예전 자료는 지금 보는 것처럼 수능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알다시피 수능 국어에서 보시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있는데 일 등급 요 데이터를 보실 때 표준 점수는 일 등급 컷이 거의 비슷하죠. 그럼 이게 난이도가 비슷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뭘 보느냐? 여기 보는 것처럼 일 등급에 분포된 인원수와 비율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비율은 전체 인원수가 응시생수가 다르기 때문에 좀 애매할 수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대학교 입학 정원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유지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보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십구 학년도에는 이만 사천 명이 일 등급이었다가 점점점 줄고 작년에 은근 많이, 아, 이십이 학년도 재작년이죠. 은근 많이 줄었죠. 비율도 줄어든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일 등급의 인원 이렇게 줄었다는 거 보면 이십이 학년도 국어는 표점이 똑같이 백삼십일 점이어도 예전보다는 어렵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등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년보다는 살, 아, 이십일 학년도보다 살짝 늘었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 인원 때문에 살짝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일 등급과 이 등급 간의 표준 점수 차이를 보셔도 어느 정도 난이도를 파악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칠 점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작년 국어 수능 성적 데이터를 보도록 할게요. 작년 수능 성적 데이터만 보더라도 벌써 일 등급 컷이 백이십육 점으로 낮아졌습니다. 인원수도 늘어났죠. 그리고 요 등급 간 점수 차도 한번 우리 볼까요? 사 점밖에 안 됩니다. 이십이 학년도엔 칠 점이었는데 작년엔 사 점이었으니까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으니까, 아, 그럼 작년 국어는 이십이 학년 국어보다 상대적으로 쉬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이 전년도 데이터를 올해 데이터 비교해서 분석할 줄 아셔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습니다. 그럼 어쨌든 그래도 알아는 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입시 컨설팅 사무실을 어디를 이용하신 간에 여러분이 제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백이십육, 백이십이, 사 점 차이를 어, 생각하면서 이번 세 개 사이트의 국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사이트의 국어 가채점 데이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백삼십 점, 그 다음에 백삼십 점, 그리고 백이십구 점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일 등급 컷이 높아진 걸 눈에 보이실 거고, 그리고 점수 차이도 지금 육 점, 육 점, 육 점이니까 작년보다도 점수 차이가 늘고 있었죠. 그러니까 평가에서 발표를 어떻게 하셨던지 간에 지금 이걸 캡처를 제가 오후 두 시쯤 했는데 그래도 작년 국어보다는 어렵게 출제가 됐다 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평가에 나오면 이거는 좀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진단 내리는 건 현 시점의 가채점 데이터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그다음 두 번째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수학을 보도록 할까요? 수학, 요건 좀 의미가 이제 없죠. 통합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십이 학년도 보면 일 등급 컷이 백삼십칠 점이고 이 등급 컷이 백이십칠 점, 십 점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죠? 그리고 인원수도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작년 걸 보면 일단 일 등급 컷도 점수가 내려갔죠. 그리고 인원수도 늘었습니다. 그리고 일 등급하고 이 등급 점수 차이를 봐도 십 점, 십 점 났던 게 칠 점 칠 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 이십이 학년도보다는 작년 수능 수학이 쉬웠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학년도 그때 꽤 불수능이라고 이야기했었죠. 근데 살짝 뭐 제가 이렇게 옆길로 세면 작년에도 수능이 끝났을 때 살짝 불수능이었다 이렇게 됐는데 공식 데이터 발표한 걸 봤을 때 아니었습니다. 그저 살짝 불수능보다는 약간 물수능에 가까웠다 이렇게 판단이 됐고, 상위권 인플레이션이 있어서 점수 컷이 살짝 올라가는 성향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 수학 가채점 데이터 볼까요? 우리 요거 기억합니다. 백삼십삼, 백이십육. 근데 일 등급 백삼십오죠. 그 다음에 일 등급 백삼십육, 그리고 일 등급 백삼십오. 커트라인이 표준 점수가 이 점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점수 차이도 작년보다는 어느 정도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만나보지는 않고 가채점 데이터로만 분석하고 있는데, 이걸 본다면 수학도 작년 수능보다는 약간 어렵게 출제된 느낌을 학생들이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 가채점 결과로만 확인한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 평가원 공식 데이터가 나오게 되면 그때 공식 데이터 분석 동영상을 올릴 겁니다. 왜냐? 수시 지원과 대단히 중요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 올릴 거니까 같이 보시면 되고, 마지막 숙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제가 올려드린 평가원 데이터 분석과 수시 지원 전략 삼 부작 동영상을 꼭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